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배우죠. A하고 B가 실수일 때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일 때 에이비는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냐, 어떤 수냐. 보통 고등학생들한테 이걸 설명을 하면 학생들이 막 정신을 못 차려요. 그래서 저는 어떻게 설명하냐면 구체적인 숫자로 설명합니다. 문자로 설명하지 않고 구체적인 숫자로 설명해요. 자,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이 루트 이 곱하기 삼이라는 거 이미 앞 동영상에서 설명을 해줬고, 이건 중삼 과정에서 배우는 거죠. 자, 이건 어떻게 되냐면, 자, 고등학교 일 학년이라면 루트 마이너스 이가 루트 이 아이라는 걸 알게 될 거예요. 그리고 이게 루트 삼이죠. 그러면 결국은 어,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 곱하기 i가 되고, 이거는 루트 이 곱하기 삼 아이가 돼요. 그리고 이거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의 루트를 씌운 것이 되죠. 그래서 요노마는 이렇게 돼요. 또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요노마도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이제 이게 문제죠. 이게. 요게 문제예요. 이걸 한번 설명해 볼게요. 자, 루트 마이너스 이, 루트 마이너스 삼은 루트 마이너스 이는 루트 이 아이, 루트 마이너스 삼은 루트 삼 아이가 되고, 이거를 곱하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 곱하기 i 제곱이 되는데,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이 곱하기 삼이 되죠. 그리고 이걸 다시 쓰면 이렇게 돼요. 포인트가 뭐냐면, 포인트가, 자, 중학교 때 이걸 배웠어요. 중학교 때 루트 A 곱하기 루트 B랑 루트 에이비랑 같다는 걸 배웠어요. 중학교 때. 중학교 삼 학년 때 이거 같다는 거 배웠죠. 이거는 A하고 B가 모두 양수일 때 가능해요. A하고 B가 모두 양수일 때 가능하고, 그리고 A, B 둘 중에 하나가 양수이고 다른 하나가 음수일 때도 이 등식이 성립합니다. 이 등식이 성립해요. 근데 둘 다 음수일 때는 루트 A 곱하기 루트 B 둘 다 음수일 때는 A도 음수이고 B도 음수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 어, 여기가 이렇게 마이너스가 이렇게 튕겨나와요. 자, 다시 강조. A, B 둘 다 음수이면 이 등식이 성립합니다. 둘 중에 하나라도 양수이면 이 등식 성립하지 않아요. 둘 중에 하나라도 양수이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어, 여기가 플러스가 돼. 둘 중에 하나라도 양수이면. 근데 A, B 둘 다 음수이면 여기가 마이너스가 돼요. 거꾸로 이게 이 등식이 성립한다는 말은 A, B 둘 다 음수란 얘기예요. 근데 이게 표현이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. 어떤 부분이 애매하냐면, 어떤 부분이 애매하냐면, 자, A도 음수고 B도 음수다. 그러면, 그러면 이 등식이 성립한다. 이건 참인 명제입니다. 이건 참인 명제예요. 이건 참인 명제인데, 어, 잘못 썼네. 이건 참인 명제예요. 근데 이 등식이 성립하면 A, B 둘 다 음수다. 이건 거짓인 명제예요. 애매하죠? <laughs> A, B 둘 다 음수이면 이 등식이 성립한다. 참인 명제. 근데 이 등식이 성립하면 A, B 둘 다 음수다? 이건 거짓인 명제예요. 뭐냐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A, B 둘 중에 하나가 영이, A, B 둘 중에 하나가 영일 때, 어, A, B 둘 중에 하나가 영이면 A, B 둘 중에 하나가 영이잖아요. 그럼 B가 양수이든 음수이든 영이든 관계없이 이 등식 성립해요. 만약에 A가 영이면 B가 양수이든 음수이든 상관없이 이 등식이 성립하고, B가 영이면 A가 양수이든지 음수이든지 상관없이 어, 이 등식이 성립해요. 그래서 이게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. 영이 아니라는 확신이 있다면 이 말이 이 말이랑 같고 이 말이 이 말이랑 같아요. 필요 충분 조건이에요. 근데 영인지 아닌지 확신이 없다. 그러면 영인 상황을 따로 생각해 줘야 합니다. 여기서 학생들이 잠깐 혼돈이 있어서 이제 문제를 틀리는 경우가 발생하고, 나 스스로도, 나 스스로도 이거, 이거 보고 문제를 틀리는 일들이 발생을 해요. 자, 그래서 대충 설명하면, 정확한 표현은 아니지만 대충 설명하면 이 등식을 딱 보면 뭘 떠올리냐면, 아, 둘 다 음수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요. 대충 설명하면 이 등식, 아, 둘 다 음수. 강조합니다. 이 등식, 아, 둘 다 음수라는 뜻이야. 이 등식, 둘 다 음수라는 뜻이야. 대충 설명하면. 정확히 설명하면 이 등식이 성립하면 둘 다 음수이거나 둘 중에 하나가 영이야. 둘 다 음수이거나 둘 중에 하나가 영이야. 이렇게. 이게 정확한 표현이에요. 학생들이 이 식만 바라보면 정신을 못 차리는데 <laughs> 이 식만 바라보면 정신을 못 차리는데 이게 둘 다 음수라는 뜻이에요. 둘 다 음수가 아니면, 둘 다 음수가 아니면 어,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던 어, 이 식이 성립하는 거예요. 어, 보통의 경우에는 이 등식이 성립하는데 이 등식이 성립하지 않는 예외적인 상황도 기억해달라. 이게 지금 이 동영상의 의미이고, 자, 이제 곱하기 했으니까 나누기 할 차례잖아요. 나누기는 요 동영상에 있습니다. 공개가 되어 있다면 이 동영상에 나누기에 대한 설명이 되어 있을 거예요. 지금까지 밝히리였습니다. 마칠게요.